순서입니다. 아, 이번에 발표할 사업장은 삼호개발주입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삼호개발! 삼호개발! 화이팅!
네, 안녕하십니까. 삼호개발 건설안전팀의 송원호 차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삼호개발의 전단계 근로자와 함께하는 위험성평가 우수 사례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는 공고문에 요구한 사항에 따라서 목차 바로 보시는 바와 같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삼호개발은 약 오십 년 전 천구백칠십육 년 일월 십오일 어, 설립되었고요. 그 충남, 충청남도 당진시에 소재지를 둔 어, 토목 전문 건설 회사입니다. 사업 분야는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네, 토공사 삼 년 연속 전국 일 위, 지반조성 포장 이 년 연속 일 위로 어, 건설 토목 현장에서 그 전문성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조직사항은 어, 보시는 바와 같고 안전보건팀은 세 명으로 전담팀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어, 이에스지 경영성과 관련 상황입니다. 저희는 이제 꾸준한 노력으로 어, 그 작년에 우수한 평가를 받았고요. 그리고 이제 중견기업 부분 한국 어, 이에스지 학회대회에서 대상을 수상을 하였습니다. 어, 위험성평가 실시 현황입니다. 어, 저희는 위험성평가 사전준비 단계에서 위험성평가 실시 규정을 어, 작성을 하고요. 최초 위험성평가를 실시를 하고, 어, 상시 위험성평가는 이 주 단위로 실시를 하고 주간 단위, 일일 단위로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기 위험성평가는 유효성 검토 및 적정성을 위해서 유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위험성평가 절차 수립, 어, 매뉴얼 절차를 교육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는 이제 매년 한마음 교육을 통해서 어, 전 구성원에게 위험성평가 매뉴얼을 교육을 하고, 어, 전, 어, 전 우수 사례 그리고 이제 문제점들에 대해서 시스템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어, 신입사원 같은 경우에도 어, 본사에서 안전보건에 대한 기타 사항, 어, 기본 사항들과 어, 위험성 평가에 대한 절차 사항에 대해서 어, 교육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공정별 어, 데이터베이스를 저희가 이제 위험성 평가 데이터베이스 수립, 수립을 했는데요. 어, 약 백육십여 종의 수립을 했고 토목 공정 중심으로 해서 어, 수립을 했고 전사, 어, 전현장으로 배포를 했습니다. 실제로 어, 최초 위험성 평가, 또 상시 위험성 평가, 어, 정기 위험성 평가 때, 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위험성 평가 실시 현황입니다. 이제 기본적으로 저희 작업 공정표, 평가표, 회의록, 그리고 이제 사진대지 확인표, 등록부, 전회차 점검 사항, 전해 집중관리 사항 등으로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본사에서 이제 그 세부적으로 위험성 평가에 대해서, 어, 이 사항에 대해서 이제 오른쪽 노란색에 보시면 상황으로 해서, 어, 세밀하게 그 분석을 하고 있고요. 어, 이런 상황에 대해서 이제 경영층에서, 어, 관심 있게 피드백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 개정된 위험성 평가 적용 사례입니다. 어, 저희는 위험성 평가 내실화를 위해서 이제 어떻게 보면 대외 이슈에 따라서, 어, 위험성 평가 매뉴얼을 계속 개정을 했습니다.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다음 장표부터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중대재해처벌법이, 어, 시행이 되고 중대재해 감축 로드맵이 발표되면서 일, 이, 일, 이 차 때 이제 위험성 평가표 상황으로 보시면 삼 대 사고 위험, 팔 대 위험 요인을 확인을 하고 재발방지 대책 아차 사고에 대해서 검토하는 절차를, 어, 평가표에 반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중대재해법 시행령 사 조 칠 항에 따라서 종사자 의견 청취 반영에 대한 부분을 반영하기 위해서 어, 이, 그 아래쪽 빨간 부분 보시면 근로자 의견을 명확하기 위해서 이런 부분들도 반영을 했습니다. 어, 저희는 그냥 재발방지 대책과 아차사고 사례를 그냥 뭐 검토하라는 게 아니고 본사에서 이런 사항들을 꾸준하게, 어, 집계를 하고 작업과 관계된 유해 위험 요인 파악 및 위험성을 결정할 때 수평 전개가 될 수 있도록 이런 부분들을 꾸준하게, 어, 고-, 전 현장에 공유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근로자 의견 청취를 위해서 사-, 어, 산업안전보건위원회뿐만 아니라, 어, 우리의 소리함이라는 제안제도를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소리함은 외국어로도 번역을 해서 외국인 근로자도 작성을 할 수 있게끔 꾸준하게, 어, 수렴, 어, 수렴을 하고 있고, 현재까지 올해만 해서 한 이백 가지 정도의 의견을 수렴하고 일부 정도는 그 일부 위험성 평가에도 반영하고 있습니다. 어, 위험성 평가 삼 차 개정 적용 사항입니다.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게 전단계 근로자 참여인데요. 위험성 평가 실시 규정에서, 어, 근로자 참여에 대해서 이제 명시화하고, 그리고 이제 최초 정기 위험성 평가에도, 어, 근로자 참여를 하고, 어, 그런 사진대지라든지 이런 거를 좀 명문화하기 위해서, 어, 양식을 배포하고 교육을 실시하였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오른쪽 아래 보시면, 어, 근로자가 참여 서명한 기록하고 근로자가 의견을 제시한 내용들, 이런 내용들로 현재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 위험성 평가상에서 이제 삼 차 단계에서 추가로 사, 어, 적용한 거는 사업장 순회점검 내용입니다. 순회점검 내용을 관리감독자와 근로자가 꼭 같이 현장 점검을 오른쪽 아래처럼 하고 나서 작성을 하게, 하게끔 일부 수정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위험성 평가 공유하는 방법에 있어서는 저희가 이제 작업장 안전점검의 지침서, 지침서를 전 현장에 배포를 했고요. 이에 따라서 이제 티비엠 리더를 선정하고 근로자 의견을 제안 사항들을, 어, 작성하게끔, 어, 양식을 배포를 했습니다.
실제로 이제 현장에서 공유하고 있는 상황들인데요. 외국어로 저희는 이제 태국인 근로자가 한 천 명 정도 되다 보니까 거의 대부분 이제 태국어로 해서 이렇게 뭐 화이트보드 아니면 조회장, 그리고 전기안전교육 시에도 이렇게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위험성 경-, 어, 결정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최초 정기 위험성 평가는 어, 저희가 그 데이터베이스 배포된 자료를 통해서 위험성 수준 삼 단계 판단법을, 어, 적용하고 있습니다. 어, 위험성 평가 일 일 주간 위험성 평가 같은 경우에는 위험성 수준 삼 단계 판단법 또는 빈도 강도법을 활용해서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상시 위험성 평가 저희가 이 주 단위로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주 단위로 하는 거는 빈도 강도법과 그 삼 단계 수준 판단법을 병합해서 실시를 하고 있고, 실제로 현장에서 현장 휴게실에서 이제 근로자 의견 수렴이라든지 위험성 평가 회의를 통해서 근로자 의견 수렴을 하고 나서 어, 결정을 하고 있습니다. 위험성 평가 이제 사, 어, 기록 보관하는 방법은 저희가 당사 그룹웨어가 있습니다. 거기에 보관을 꾸준히 하고 있고요. 그리고 매월 이제 결제 후에 대표이사님까지 이제 결제를 하고 나서 별도 서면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현장에서도 다, 당연히, 어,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산업안전 대진단 하고 나서 개선 조치 사항인데요. 어, 저희가 이제, 어, 산업안전 대진단을 일 회만 한 게 아니고 저희가 이제 한 삼십 개 현장에 있는데 본사를 먼저 실시를 하고 각 현장별로 이제 진행을 했는데, 일부 현장에서 이제, 어, 그 중대 위험 요인은 바로 개선이 되는지에 대해서 약간 이제 보통인 현장들이 좀 있었습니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아까 저희가 이제 모니터링 시스템을 개선할 필요가 있다라고 느꼈고, 어, 위험성 평가 점검 사항에서도 이제 개선해야 된다는 사항들을 확인을 했습니다. 어, 작업 전 저희가 그 철저한 위험성 평가 실시를 위해서 모니터링 시스템을 개선한 사항입니다. 신호등 시스템이라고 해서, 어, 저희가 적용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점검 사항들도 내실화하기 위해서 상급 사항들뿐만 아니라 일반 중급 사항들까지 계속 교육을 통해서 관리 감독자분들하고, 어, 점검 사항들을 개선해 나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전보건 일지 관련해서도 산업대진단 후에 그전에는 이제 현장에 그냥 맡겨놨었는데요. 이런 부분들을 업무 일지를 전 현장에 배포하고, 어, 위험성 평가에 대해서 반드시 점검하게끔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이제 티비엠 관련해서 오른쪽 사진 보시면 이제 사, 사람이 좀 많죠. 이렇게 좀 일부, 어, 티비엠이 잘 진행이 안 되는 현장이 있었습니다. 저, 저희가 이제 지침서를 배포했음에도 좀 잘 안 되는 구간들이 있었는데, 어, 이런 부분들은 팀별 티비엠, 그리고 소단위 티비엠, 오른쪽 사진과 같이, 어, 개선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성과 측정 시에 이런 위험성 평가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개정된 사항들에 대해서 어, 체크리스트를 개선을 해서 어, 현, 현장 평가를 진행하고 있고 어, 매년 한 육천만 원 정도의 현장 우수 현장에 대해서 보상을 하고 있습니다. 벤치마킹 제한 사항입니다. 저희는 위험성 평가표 사항을 선정을 했습니다. 앞에서 많이 보셨다시피 저희는 어, 대외 이슈에 따라서 어, 개정을 꾸준히 진행을 했습니다. 중대재해처벌법 사항에 따라서 어, 근로자 의견 반영, 중대재해 감축로드맵 어, 발표되고 나서 삼 대 사고 위험, 그리고 아차사고 재발방지 대책 어, 검토하는 절차, 그리고 사업장 위험평가 관한 지침이 어, 고지되고 나서 사업장 순회 점검에 대해서 어, 개정을 했고요. 산업안전 대진단 후에는 좀 더 객관적으로 등급을 조정할 좀 필요가 있, 다고 느껴서 등급 조정 대상 어, 절차를 추가를 했습니다. 뭐 신규 작업, 일주일 이상 작업, 뭐 이런 사항들을 추가가 있으면 어, 등급을 상향 조정하는 사항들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발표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요. 예, 질의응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